우리 다 함께 찬송가 300장, 통일 찬송가는 406장입니다. 내 마음이 낙심되며 찬송가 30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마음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원수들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할 수 있도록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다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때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방향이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로 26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로 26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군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5장 17절로 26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마음에서 시작되는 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 가운데서 율법에 대한 오해를 오늘 바로 잡아주고 계시죠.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율법을 무시하거나 낮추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율법의 뜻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율법 자체가 아니고 율법을 외적인 기준으로만 지키려 했던 그 사람들의 태도를 예수님은 지적한 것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그 율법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완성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말씀의 목적이고 예수님의 그 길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살인하지 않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분노와 미움의 뿌리까지도 다루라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후반절에도 계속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는 겉으로 보이는 행동보다도 하나님 앞에 드러난 그 내면의 우리의 중심 상태를 오늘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짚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삶으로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가장 온전히 순종하신 분이십니다. 죄인들을 정죄하시기보다 회복으로 이끄시고 또 십자가는 하나님의 의가 그 무너진 사건이 아닌 죄를 깊이 다루시되 사랑으로 완전하신 의의 결정체가 바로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우리 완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새로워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는 분명히 부름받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의를 예수님과 함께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사람 앞에서 보이기 위한 기준이 아니죠. 그 믿음은 온전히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마음으로 드리는 삶, 그것이 정말 온전한 믿음입니다. 우리 가운데 미움과 그 분노가 있다면 우리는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의 힘과 능력으로 회복함으로써 온전히 우리의 믿음이 새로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 미움과 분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수 있음을, 해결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에 관계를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형제와 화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형식적인 경건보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관계, 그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그 마음으로 주님과 관계를 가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말과 행동, 그리고 그 이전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시작된 새로운 의가 우리의 모든 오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모든 선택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흘러간다는 것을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마음 상태, 우리의 모든 형편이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와 뜻이 오늘도 예수님을 붙잡는 내 삶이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집니다. 내 가운데 모든 어려운 삶이, 그리고 복잡한 퍼즐들이, 그리고 모든 아픔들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 십자가 안에서 모든 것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라는 그런 온전한 회복된 믿음, 예수님 안에서 확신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율법 가운데 완성이시라는 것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리고 나의 삶과 형편이 예수님 안에서 완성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신을 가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갈 때에 결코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은, 모든 슬픔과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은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다 씻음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오직 그 십자가의 은혜를, 그 공로를 우리가 마음속 깊이 삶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이 나의 중심에 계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오늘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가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온전히 드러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